아니야, 여기다 넣고 가면 돼.
잠깐만요. 밑에서 잠깐만 대기해 주세요.
없어 무서워. 타야지 되지. 타야 내려가.
에이, 그거보다 별거 없어요. 자, 머리 조심하고 올라오세요. 오케이, 중간에 잡으시고. 자, 그대로 앉아보세요. 앉고 다리 쭉 펴고. 오케이, 잠깐만 힘주세요. 안 접히게 힘 꽉 버티고. 손은 얼굴보다는 살짝 위로, 살짝 위로. 오케이, 됐어요. 다리 접거나 손 놓지 마세요.
우와, 구경이 어떡하냐?
비교훈련! 비교훈련!
너무 빨리 내려서 내려.
육십. 자, 출발합니다. 다리 놓 접지 말고 손 놓지 마세요. 갑니다. 셋, 둘, 하나. 어머니 빨간색이셨죠? 뒤.
노란색.
노란 거였어요?
나 노란 거야 이제.
네.
빨간 거 맞죠? 어.
나 빨간 거 아니야.
빨간 거 아니에요. 노란 거예요.
체중이 얼마예요? 육십, 딱 육십. 올라오세요. 잠깐만요. 거기 잠깐만 대기.
빨강은 세 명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노랑인가.
네, 머리 조심하고 올라오세요. 네, 여기 중간에 잡으시고. 네, 네. 손은 넣지는 마세요. 살은 넣지는 말고. 그냥 가볍게 이렇게 잡으세요. 아, 손 넣지 말고 사이에 넣지 마시고. 네. 오케이, 그대로 앉아보세요. 어. 다리 한번 쭉 펴보세요. 다리 힘.
왜 이렇게 좁아?
오케이, 되셨어요.
파란에 같이 뛰어지고 이건 내가 뛰어야 돼.
뭐, 뭐, 뭐라고? 아니, 아, 사이는 넣지 말고 그냥 가볍게 그냥 이렇게만 잡으세요. 사십. 자, 어머니는 출발하시고 나서 일 초 뒤에 다리 접으세요. 어, 어, 출발하고 일 초 뒤에 다리 접으세요. 갑니다. 셋, 둘, 하나. 다리! 네, 잠깐만 대기해주세요.
반대로. 아니야, 너가.
네, 머리 조심하고 올라오세요. 네, 여기 잡으시고.
안에다 이걸 먼저 하고서 이걸 했어야지.
네, 그대로 앉으시고 다리 한번 쭉 뻗어보세요. 어, 잠깐만 힘 주세요. 잠깐 힘, 힘 버티고 힘. 오케이, 됐어요. 고객님께서는 우선 처음에는 피고 출발하시고 출발한 다음에 일 초 뒤에 눈 접고 가세요. 네.
그러니까 이거 왜?
무게가 많이 나가. 속도가 빨라.
아. <laughs>
그러니까 무섭다.
오빠는 몇 초대 내려가지고 일, 이 하다가 아니, 가벼우면 더 천천히 내려. 무거워야 바로 내려가.
자, 출발합니다. 일 초 뒤에 접으세요. 자, 갑니다. 셋, 둘, 하나. 다리.
다리!
그렇지. 야, 이거 이거 아니야. 올라오세요. 머리 조심하고 올라오시고 머리는 살짝 뒤로, 살짝 뒤로. 오케이.
키는 네가 더 크니까 네가 정상이야.
오케이, 그대로 앉아보시고 다리 쭉 뻗으시고 네, 잠깐만 버티세요. 힘.
<laughs>
아, 다리 펴지 마요. 네, 쭉 펴고.
잘 갔다 와.
잘 걷잖아.
안
어떻게 내리기만 한 줄만 내려.
잘 접어야겠다. 아이고, 다리를 조금 안 내려가. 계속 치면 잘 안 돼.
육십. 자, 출발하겠습니다. 갑니다. 셋, 둘, 하나. 다음은 누구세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 밑에서 대기해주세요. 머리 조심하시고 올라오세요. 머리 살짝 뒤로, 머리 살짝 뒤로. 오케이. 줄 잡으시고. 네, 그대로 앉으시고 다리 쭉 뻗어보세요.
어머 봐봐.
다리 힘 잠깐만 주세요. 다리 힘.
혼자 저거
먹어봐.
내가 좀 각자 얘기하자 얘가. 하는 거야 서로.
손은 살짝 위로 저렇게 살짝 위로.
아니 얘기를 하라고 이어가서 하라고.
자, 출발합니다. 셋, 둘, 하나. 아, 다시 출발, 다시. 머리 조심하고 올라오세요. 자, 중간에 줄 잡으시고. 자, 옆에 보고. 네, 앉아보세요. 다리 쭉 뻗으시고. 잠깐만 힘 풀어주시고. 국내에서 다리 힘, 다리 힘. 오케이.
파이팅!
조용히 해라.
여기도
근데 여기는
우리는 그냥 사진 한 방씩 찍고 그냥 가자고. <laughs>
직원들은 행복하겠다.
고생하십시오.
얼마나 대단해.
새로 가서
어, 사장님한테 빨리 넣어달라고 해. 잘 잠가놓으신 거 확인해달라 해. 알았지?
도착했다.
지금 출발해도 아, 진짜.
자, 다리 조금만 펴시고 다리 잡거나 손 놓지 마세요.
오빠 못 타고 가봤네, 거기. 시간 보고. 존나 빨리 뛰는
자, 출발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